왜 아이유는 발매하는 곡마다 일 위를 할까요? 인스타그램 팔로워 삼천삼백만 명을 보유한 대한민국 대표 가수 바로 아이유입니다. 본명 이지은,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불과 십오 세의 나이에 가요계에 데뷔했죠. 현재는 이담엔터테인먼트 소속 싱어송라이터로 활동 중입니다. 올해 발표한 Love wins all로 음원 차트를 완전히 석권했고 이천이십사 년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무려 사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골든디스크 대상까지 수상하며 명실상부 최고의 한 해를 보냈죠. 밤편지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고 Love Poem 같은 명곡들을 계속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여자 솔로 가수 최초로 KSPO돔에서 팬미팅을 개최한 기록도 세웠어요. 현재 뉴발란스 글로벌 앰버서더로도 활약 중이며 지난 오월 꽃갈피셋을 발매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구월에는 By Summer를 기습 공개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죠. 음원을 발매할 때마다 차트 올킬은 기본이고 최근 데뷔 십칠 주년을 맞아 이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한국장애인재단 등 네 개 단체에 각각 오천만 원씩 전달하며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어요. 아이유애나라는 이름으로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드라마와 영화에서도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노래와 연기 모두 최고의 실력을 갖춘 여전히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음원 여왕이죠. 아이유를 응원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어떤 인물일까요?